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멘탈 케어하기 멘탈이 전부다입니다. 네, 오늘 어제와 비슷하게 다우는 좋고 나스닥은 조금 안 좋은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다우는 오늘도 오르면서 사상 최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역시나 계속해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나스닥은 반대로 최근 하락을 계속하고 있죠. 지난 W자 반등 구간의 꼭대기 부분을 지지선으로 삼아 버티는 중입니다. 채권 수익률은 오늘도 안정화가 됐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강합니다. 어제 재무부 장관의 경기 과열을 막기 위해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는 발언도 있었고, 특히 최근에는 원자재 값이 크게 오르고 있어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여전히 강하고요. 그로 인해 기술주에게 조금 불리한 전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이것과는 별개로 최근 암호화폐 시장의 강세도 기술주에게는 조금 불리하게 적용되고 있죠. 암호화폐 시장이 일종의 기술주, 성장주 약화에 대한 투자 피난처처럼 작용을 하고 있다는 걸 절대로 부인할 수가 없고요. 암호화폐 시장으로 돈이 많이 흘러 들어갈수록 개인 투자자가 많은 기술주 분야에는 분명 불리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그동안 최고 화제였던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오늘 극심한 변동세를 보이면서 현재 최고가 대비로는 10% 이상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한때 최고가 대비 30% 가까이까지 하락을 했었는데요. 지금 딱 그 중간 정도에서 머물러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도지코인처럼 이렇게 변동성이 극심한 자산의 경우 이 정도 하락했다고 해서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얘기하기에는 이르죠. 언제든지 하루아침에 다시 전고점을 뚫고 올라갈 가능성은 있기 때문에 아직은 추세를 조금 더 지켜봐야 하고요. 또 하나 요즘 초강세를 이어가고 있는 이더리움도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는 듯 보였지만 다시 상승을 하면서 전고점 근처까지 왔습니다. 만약 이대로 전고점을 뚫어버린다면 오늘도 전고점을 돌파하는 게 되겠죠. 현재 이더리움은 정확히 10거래일 연속 신고가를 경신을 했는데요. 오늘도 어제의 신고가를 돌파한다면 11거래일 연속 신고가 경신이 되겠습니다. 또한 그동안 알트코인에 눌려서 조금 성적이 안 좋았던 비트코인도 오늘 크게 올랐습니다. 오늘 4% 정도 상승을 했는데 어제의 저점 대비로는 거의 7% 정도 상승을 한 거고요. 비트코인의 덩치를 생각했을 경우에는 굉장한 상승이죠. 이거는 어제 알트코인의 차익 실현 물량이 조금 나오면서 그에 대한 반대급부로 비트코인으로 다시 자금이 조금 흘러 들어온 것으로 보이고요. 아마 당분간은 알트코인이 좋을 때는 비트코인이 조금 안 좋고 알트코인이 조정을 받을 때는 비트코인이 가격을 조금 회복하는 그런 흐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주식 같은 경우에는 오른 기업도 있고 내린 기업도 있습니다. 대형주도 그렇고 중소형주도 그런데요. 사실 어느 기업이든 그렇게 의미 있는 숫자들은 아닙니다. 대부분 다 1% 내외의 약보합이나 강보합 정도고요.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최근 한 일주일 정도 계속 기술주가 약세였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그 약세에 브레이크가 걸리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애플은 나스닥과 똑같이 지난 W자 반등 구간의 저항선 부분을 현재 지지선 삼아서 버티는 중이고요. 아마존은 박스권 상단까지 애써 갔는데 안타깝게도 다시 하락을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박스권의 하단까지 다시 내려갈 가능성은 별로 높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마 이 부근 어디선가 다시 박스권 돌파를 시도하기 위해 반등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지난 저항선을 지금 지지선 삼아서 주가 하락에 브레이크가 걸린 모습이고요. 구글도 비슷하죠. 역시나 전 고점대를 지지선 삼아서 주가 하락이 조금 멈춘 모습입니다. 페이스북도 크게 다르지 않고요. 엔비디아도 주가 하락이 어느 정도는 진정된 모습이에요. 엔비디아는 지금 일시적으로 지지선이 뚫린 상태인데 이번 주 안에 다시 지지선 위로 올라간다면 이 하락은 제가 몇 번 설명드린 적 있는 거짓 붕괴, 스프링이 되는 거죠. 만약 그렇게 된다면 기존의 상승 추세는 여전히 유효한 게 되고 최근 2, 3주간의 하락은 급상승에 대한 적절한 조정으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대부분의 기술주들이 최근 일주일 정도 급격하게 하락하면서 어느 정도 하락세에는 브레이크가 걸려가는 모습이에요. 만약에 기술주들이 이대로 하락세가 약해지면서 주가 반등을 하게 된다면 실적 시즌에 대한 기대로 올랐던 주가가 어느 정도 차익 실현하고 다시 반등하는 모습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며칠간의 거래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테슬라도 다른 기업과 비슷하게 현재 하락이 이제는 어느 정도 진정이 된 모습입니다. 여기서 반등을 해준다면 계단식 상승이 다시 이어져 가는 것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중요한 분기점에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오늘 테슬라가 조금 힘이 없었던 이유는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GM이 오늘 시장 기대치를 훨씬 뛰어넘는 좋은 실적을 발표하면서 주가가 강세였습니다. 순이익이 약 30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거의 10배 정도가 증가를 했는데요. EPS도 2달러가 넘어가면서 시장 기대치를 2배 이상 초과한 어닝 서프라이즈에 가까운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아무래도 GM 같은 경쟁자들의 성적이 좋은 거는 테슬라에게는 조금 안 좋게 작용을 하죠. 이게 오늘 조금 테슬라에게 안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될 것 같고, 또 추가적으로 프랑스의 PSA 그룹과 피아트 크라이슬러 그룹이 합병한 스텔란티스 NV가 오늘 유럽에서 이산화탄소 배출에 대한 규정을 조만간 달성할 수 있게 될 것 같고, 만약 달성한다면 더 이상 테슬라에게서 규제 크레딧을 사지 않을 거다라는 발표를 한 것도 오늘 조금 테슬라에게 안 좋은 영향을 줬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피아트는 현재 테슬라에게서 규제 크레딧을 구매하고 있는데요. 이들 말대로 조만간 이산화탄소 배출에 대한 규정을 완수하게 되면 더 이상 테슬라에게서 규제 크레딧을 구매하지 않을 테고, 그렇게 되면 테슬라의 규제 크레딧이 사라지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죠. 이 표는 테슬라의 순이익 대비 규제 크레딧의 정도를 나타낸 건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잘못된 표입니다. 순이익은 말 그대로 세금을 뺀 정말 순수한 이익이고, 여기 적혀있는 규제 크레딧은 매출입니다. 세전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표가 아니고요. 테슬라는 이미 지난 3분기 정도부터 세후 기준으로는 규제 크레딧을 제외해도 순이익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어쨌든 뭐 규제 크레딧은 결국 사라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가 있는데, 그거는 뭐 사실이죠. 규제 크레딧이 뭐 영원히 가진 않습니다. 언젠가는 사라질 거긴 한데, 당장 피아트 그룹이 규제 크레딧을 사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탄소 배출권을 판매할 회사는 굉장히 많아요. 당분간 적어도 3, 4년간은 테슬라가 피아트가 아니어도 규제 크레딧을 판매할 상대는 충분히 있을 거고, 그리고 3, 4년이 지나면은 이제 규제 크레딧 매출은 테슬라의 순이익에서 거의 별 영향을 차지하지 않을 만큼 작은 금액이 되죠. 앞으로 3, 4년만 지나도 테슬라의 순이익은 지금의 10배 이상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때는 규제 크레딧 자체가 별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몇 년간은 규제 크레딧이 존재할 거고, 몇 년이 지나면 점점 사라지겠지만 그때는 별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규제 크레딧 관련된 부분은 테슬라 베어 세력들이 굉장히 자주 활용하는 소재긴 한데요. 테슬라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제가 오늘 설명드린 부분을 분명히 이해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테슬라가 1분기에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전기 자동차로 집계가 됐는데요. 뭐 이거는 당연한 거고, 자세히 보시면 일단은 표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순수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전기차가 합쳐진 집계입니다. 근데 테슬라는 순수 전기차만 운용을 하는 회사죠. 그리고 하이브리드 전기차는 사실 탄소 배출량도 생각보다 굉장히 많고, 내연기관차들이 자신들의 구축되어 있는 파워로 하이브리드 차를 친환경차처럼 선전을 하는데, 사실 하이브리드 차는 친환경차라고 부르기 무색할 정도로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 차량은 사실 친환경차도 전기차도 아니고요. 그래서 이 집계 자체가 이미 말이 안 되는데, 그래도 보자면 테슬라는 여전히 하이브리드 차량까지 포함해서 16% 정도의 점유율로 1위를 차지했고, 만약 하이브리드 차량을 제거한다면 25% 정도의 점유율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여전히 점유율이 전혀 줄어들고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2위 같은 경우에는 이 엄청난 판매 대수에 여러분도 다 아시는 중국의 홍광 미니가 포함되어 있는 숫자입니다. 이 차량은 초저가 차량으로 애시당초 테슬라와는 판매량으로 비교하는 것 자체가 무리가 있는 차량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가 더 많이 팔았고요. 3위인 폭스바겐부터는 절반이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전기차 판매량은 여기 적혀있는 숫자의 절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전히 테슬라는 세계 전기차 시장의 압도적 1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게 다시 한번 확인이 됐고요. 현재 25% 정도인 전기차 점유율은 결국 언젠가는 20% 정도 선으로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이제 10%대로 떨어지겠죠. 하지만 적어도 2025년까지 향후 5년간은 계속해서 이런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도 시장 한번 둘러봤습니다. 최근 기술주들에게 불리한 장세가 계속되고 있는데 날씨도 안 좋았던 날이 계속되면 결국 해 뜨는 날이 오듯이 주가도 최근에 조금 안 좋긴 한데 조만간 다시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오늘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